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오늘은 비가 참 추적추적 어, 흐릿한 느낌으로 참 비가 많이 내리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혼잣말 에세이 어, 배경 브금을 깔지 않고요. 비오는 소리로 해서 여러분들함께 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저리주저리 떨어보려고 합니다. 비가 오는 하루였습니다. 오늘은요. 어제 밤에 내렸던 비가 오늘 하루 온종일 내리네요. 뉴스에서는 어김없이 어, 코로나로 인한 뭐 감염자 이야기랑 또 그거에 대한 예방조치 뭐 그런 이야기들로 어, 하염없이 연이어 터져나오고 있고요. 그런데도 변함없이 우편물 함 속에는 돈 내라고 하는 공과공 고지서들과 카드 대금, 뭐 휴대폰 요금 이런 식으로 나와버렸네요. 아, 카드 내역서를 봤는데요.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돈을 거의 못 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어디 나가고 버스 타고 어디 멀리 가고 싶어도 가고 싶은 차비조차도 이제 없으니까요. 가끔 이제 어머니 위로 삼아 어, 커피 한번 사드리고 뭐뭐 해든 게 전부였는데요. 삼만 얼마 나왔더라고요. 삼만 얼마. 아, 그것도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이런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꿈을 꾸었습니다. 여기 혼잣말 에세이 주제 마냥 어, 제가 꿈을 꿨는데요. 여러분, 돈 많은 여자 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바로 페리스힐튼 아닙니까? 남자도요, 여자 못지않게 신데렐라 꿈을 꿉니다. 없이 살아도 돈 많은 왕자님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하는 동화 같은 이야기가 있죠. 꿈을 꾸었는데요. 어느 커다란 성에 초대가 된 거예요. 그래서 갔더니 거기 되게 예쁜 여자를 만났어요. 근데 참고로 여러분도 아셔야 될 게 제 이상형은 육덕진 여자입니다. 육덕진 여자. 가슴 크고 뭐 얼굴 뭐 괜찮습니다. 얼굴은 이제 안 봅니다. 일단 얼굴도 뭐 완벽하면 괜찮지만 일단 육덕진 여자, 그런 여자가 제 이상형이고요. 아무튼 커다란 성에 갔어요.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 웬 여자를 만났죠. 그러니까 보니까 돈이 많은 여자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자 만나서 어디 이런저런 티비를 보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다가 이제 집 안에 또 엘리베이터가 있더라고요. 성인데 되게 고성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엘리베이터 타고 어, 내려오는데 지하까지 우연찮게 내려가게 됐어요. 근데 지하 방향 쪽을 갔더니 그 성을 관리하는 집사랑 일하는 사람들이 밥을 먹고 있더라고요. 아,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전에도 누누이 얘기했고 꿈에서도 유일하게 자각하는 경우가 뭐 먹는 꿈이 제 앞에 펼쳐졌을 때 저는 절대 눈도 안 보고 먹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날 그 돈 많은 여자가 제 팔을 이끌고 그 식사를 하고 있는 그 밑에 쪽 사람들과 함께 앉아 있었죠. 그때 어, 너무 맛깔스러운 외국 음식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이제 기다란 핫도그, 외국식 그 빵에 쌓여있는 핫도그 있죠? 그거 먹고 또 뭐 먹고 뭐 먹고 하는 이런 먹는 꿈을 꾼 거예요. 아, 세상에. 아, 근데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고 있는데 그 돈 많은 여자가 제 팔을 붙잡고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어디 좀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마지막 하나, 머핀 하나, 생크림 올라간 머핀 딱 한 입 베어물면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로 올라가고 있었죠. 근데 옥상 어딘가를 갔어요. 공원 같은 데를. 근데 갔더니 밤이 벌써 됐어요. 어둑어둑하고 벤치에 나이 드신 분들 앉아 계시거나 연인들이 앉아 있었죠. 근데 어디선가 커다란 열기구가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그 돈 많은 여자와 그 열기구를 타면서 어, 높은 높은 아주 높은 하늘 높이, 검은 하늘 높은 어둑한 하늘 위로 올라가게 되었죠. 그리고 서로 껴안고 입을 맞추고 또 제 입에 묻었던 머핀에 있는 크림을 그 여자가 핥아 먹더라고요. 그리고 진한 키스를 하면서 그리고는 딱 깼어요. 깨어나 보니까 어머니가 이제 여동생네 집에 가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옷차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점심 열두 시가 다 돼서요. 아, 좀 아쉽더라고요. 그 뒤에 그 돈 많은 여자하고 어떻게 그 열기구 안에서 어떻게 뭐 관계라도 맺어서 관계까지 가지 않았을까 싶은 마음으로, 원래 어머니가 그 여동생네 가게에서 머리를 빗고 이제 집 밖을 나설 때 저도 원래 같이 가드렸어야 했는데 그날은 왠지 욕심이 나는 거예요. 더 꿈을 바로 꾸면은 눈 감고 잠을 자면은 혹시 그 여자 만나서 어 다시 한번 또 만나서 데이트를 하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어 그런 바람으로 또 잠이 다시 들었죠. 어머님한테 좀 죄송하지만. 근데 꿈은 안 꿨어요. 바로 또 눈이 떠지더라고요. 거의 한 시에서 두 시쯤? 그래서 두 시에 벌떡 일어나서 방안이 움찔움찔 추울 만큼 춥더라고요. 그리고 어, 양치질을 하고 세수를 하고 오늘 할 유튜브 업로드할 영상을 이제 자료 정비를 하다 보니까 꿈을 꿨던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다시 되돌아보고 고집, 곱씹어 보니까 아, 이 마지막에 그 중간쯤에 났었던 그 집사분들이 먹었다는 그 음식을 마구마구 먹었던, 여러분들한테도 제가 누누이 이야기했지만 꿈속에서 무언가를 먹는 꿈을 꾼다는 건요, 감기 걸릴 징조 아닌 징조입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참고로. 근데 제가 이 시국에 감기라도 걸리고 기침이라도 하면 이 세상에서는 눈치 보이면 사는 그 매장당하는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에 감기와 같은 증세라서 솔직히 좀 겁이 많이 나더라고요.
아, 아무튼 여러분, 저는 진짜 꿈속에서요, 커다란 성에 살고 있는 돈 많아, 많은 여자를 만나는 꿈을 꾸었습니다. 여기 밑에 써있듯이 여러분 중에서 혹시 돈 많은 여성분이 계시면요, 저를 좀 데려가 주십시오. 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라고는 저 요리 웬만큼 합니다. 두 번째, 저 아직 여자랑 단 한 번도 입 맞춰 본 적 없고 같이 몸을 섞어보지도 않은 순수 청년 결백 무백의 동정남입니다. 동정을 지키고 있는 순결남이고요. 그리고 저를 만약 데려가 주시면, 만약 저와 또 결혼을 또 해주신다면 일주일 내내 모텔방에서 아주 불살라 지르겠습니다. 아주 활활. 아, 그리고 네 번째, 상당히 가정적입니다. 그래서 세탁기 돌리는 법도 알고요, 밥 짓는 법도 잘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당신만을 보면서 살아갈 능력이 됩니다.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제발 절 좀 돈 많은 여자분들 중에서 혹시 이 방송을 부-, 듣는 계신 분이 계시면은, 제가 생각에는 나이는 진짜 숫자에 불과합니다. 제 나이는 올해 마흔두 살이지만 남들 다 보면요, 저 아직도 어리게 봅니다. 거의 스무 살 중후반쯤으로 봅니다. 마흔두 살인데 저의 서른 살 때쯤 되었을 때는요, 저는 아직도 학생으로 불렸던 사람입니다. 가끔 꼬마애들이 와서 아저씨 아저씨 하고 불려본 적도 있지만 저 생각외로 많이 약간 연계 소리 아닌 연계 같은 느낌으로 어, 사람들한테 인지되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돈 많은 여자분 혹시 계시면요, 이 꿈속이 아니라 저를 좀 데려가 주셔서 좀 돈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꿈 같은 일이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어, 현실 속에서 꿀 수 있는, 깨어나지 않아도 되는 꿈을 꾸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어, 만남을 만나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는 돈 많은 여자 만나고 싶습니다. 혹은 로또나 연금 복권 일 등 당첨되세요. 돈 걱정 없이 살고 싶습니다. 이게 다입니다. 남자도요, 드라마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이 미혼모이건 돈 없이 사는 여자건 간에 돈 많은 실장님이나 돈 많은 부잣집 재벌 이세랑 결혼하는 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여성분, 돈 많은 여성분 만약 만나게 되면요, 그분을 위해서, 그분만을 위한, 그분만을 향한 남자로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아, 오늘 날씨 왜 이렇게 꾸물꾸물합니까? 왠지 을씨년스럽게 마치 귀신이라도 나올 것 마냥 비는 추적추적 내리고요. 아, 오늘 꿈속에서 참 돈 많은 여자 만나서 어, 열기구 타면서 진짜 그 열기구 안에서 사랑을 속삭이면서 어, 제가 그 머핀 크림 든 거 마저 먹다가 입술 옆에 위에 묻었는데 그 입술에 묻은 크림을 손으로 닦아주는 게 아니라 혀를 핥아 먹더라고요. 하, 그래서 입을 딱 맞추려는 그 순간에 어머니가 여동생 가는 그 인기척에 깨어나서 아, 아쉬운 마음에 잠자리를 훌훌 털고 일어났어야 되는데 다시 잠이 들어서 그 돈 많은 여자를 만나고 싶었습니다. 아, 솔직히 저 걱정이 좀 많이 되는 게 뭐냐면요. 뭐 집 밖을 나가서 좀 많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진짜 이상형의 이상형인 여자를 만나서 어떻게 사랑도 해보고 어떻게 남자가 그렇게 하고 싶어 했었던 오형제가 아닌 어, 어, 여자와 같이 어, 사랑도 속삭여보고 또 여자랑 하루가 다 갈 때까지 아침부터 밤새도록 그 짓거리도 좀 하고 싶고 그런데 현실은 전혀 녹록지 못하네요. 아무튼 오늘도 어김없이 공과금의 포문으로서 제 카드 대금 결제서가 나왔고요. 그 다음 주쯤 되면 아마 이제 공과금이 하나하나씩 나오겠죠. 팁, 전기료, 도시가스비, 심지어 이번엔 수도세까지 나오겠죠. 그리고 공과금들 중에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요. 마지막에, 마지막에 나오는, 마지막 달 요일에 나오는 피보험자가 돼서 부득이하게 돈 많이 내야 하는 보험료입니다. 보험료. 아이고, 진짜 취업을 하려고 진짜 여기저기 알바 쪽 다 훑어봐도요. 나이 제한은 무조건 있고요. 심지어 지금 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제가 사는 지역, 이 강북 지역 쪽 이 반경 내에는 거의 없더라고요. 한 시간을 건너 넘어가야 되는 강남권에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집에 이렇게 죽 죽고 있자니 좀 힘들고, 배가 고파서 음식을 챙겨 먹자니 참 사치스러운 것 같고, 그것도 그래서 배 골골 곪자니 좀 답답하고. 어제도 어머니의 눈빛을 봤습니다. 어딘가 드라마를 보, 몰뚱이 보시다가도 어딘가 다른 쪽으로 시선을 향해서 그것을 맹없이 바라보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음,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그 모습 보는 것 자체가요. 아, 아들로서 참 무능력하고 무기력한 게 어머님한테 너무너무 죄스럽더라고요.
아, 여러분, 저 열기구 타면서 데이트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이게 다 꿈이라니 참 진짜 깨어나고 싶지 않은 꿈이었습니다. 진짜 이게 영원한 깨어나지 않은 꿈이었다면요, 저는 진짜 죽어도 괜찮으니까 막 이렇게 꿈에서 깨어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꿈에서만큼은요, 배고프고 가난스럽고 또 고통스럽고 아픔이 전혀 없었으니까요. 특히 이날 꿈은 먹는 꿈을 제외한 나머지 이 돈 많은 여자, 이 돈 많은 여자 만나는 꿈을 꿨다는 게 참 저에게는 참 뭔가 아 가슴 설레고 기분 좋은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꿈에서 깨어나 보니까 현실은 지금 흐릿한 하늘처럼, 하늘빛처럼 먹먹하고요. 그리고 추적추적 내리는 이 빗방울 소리에 참 마음이 축축한 게 얼룩져서 참 아련하기만 합니다. 여러분, 저는 남자 신데렐라가 되고 싶습니다. 돈 많은 여자 만나서요, 어, 돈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 이왕 돈 많은 여자 만날 거면은 좀 쭉쭉 빵빵해, 아, 글래머스러운 여자 만나서요, 아, 저를 좀 밤새도록 개, 괴롭혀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 진짜 많이 외롭고 많이 그립고 또 많이 배고픕니다. 뭐 공복이어서 배고프다는 뜻이 아니라요, 사랑에 배고프고요. 그리고 돈에 많이 배고픕니다. 어, 돈 걱정 없이 살아가게 되면요, 그리고 사랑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게 충족해진다면 남도 뒤돌아볼 수 있는 그런 대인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어렴풋이 하게 됩니다. 참 어리숙한 말일 수도 있겠지만요. 아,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돈 많고 부자인 여성분이 혹시 계시면요, 저를 좀 제발 데려가 주십시오. 저 나이는 올해 마흔두 살이지만 생, 나이에 비해서 확실히 젊어 보입니다. 진짜로 어려 보이게 보이고요. 그리고 저 다시 한번 웃는 얘기지만 저 그 누구하고도 입 맞춰 본 적 없고요. 손 한번 만져본 적 없고 연애 한번 제대로 해본 적 없는 짝사랑만 주구장창 해왔던 어, 순정남, 또 청년 무백한 순결을 지닌 동정남입니다. 참고로 저랑 사귀셔주시고 저랑 결혼해서 살아주신다면요, 제가 신혼여행 만약에 가게 되면 신혼여행 간 그 순간부터 아침부터 새벽까지 아주 주구장창 아주 욕정과 욕망을 아주 펼쳐지도록 뿜어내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밤일 잘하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이망, 이왕 한 김에 야동 경력, 아니, 제가 이래봐도 사십여 년이지 않습니까?
제가 온갖 체위와 온갖 애무와 온갖 음, 음탕한 짓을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대신 똥구녕에 넣는 애널과 그런 거는 전혀 안 하니까요. 그런 쪽은 생각하지 말아주시고요. 아무튼 오늘은 비가 참 을씨년스럽게 추적추적 내리는 날입니다. 아, 꿈속에서 돈 많은 여자 만나서 성 구경도 하고, 그리고 그 집사가 있는 지하에 내려가서 맛있는 음식거리를 먹는 꿈을 꾸었고요. 아울러 열기구를 타고 그 덩그란 달님을 바라보면서요. 그녀가 제 입술에 묻은 생크림을 핥아 먹어주며 입맞춤하며 다가올 때 결국 그 꿈에서 깨어났지만요. 현실에서도요. 돈 많은 여자 만나서요. 진짜 돈 걱정 없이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돈 많은 여자 만나면요. 저는 사랑 많은 남자로서 그녀를 보필하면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혼잣말 에세이. 오늘은 돈 많은 여자 만나는 꿈을 꾸었던 아, 윤호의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돈 많은 여성분, 제발 절 좀 데려가 주십시오. 저 몸 바쳐서 성실히 사랑할 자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